그 발표 자료를 접한 건 올해 그 아이티에스 학회에서 어, 특별 세션에서 이 발표를 들었어요. 그리고 듣고 나서 아, 참 재밌다, 재밌다. 그 다음에 유경상 센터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지금 오디 구축하는데 그 전통적 방법으로 상당히 어찌 보면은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라고 이제 저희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방법을 대체할 새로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도가 좀 더 높은 오디 구축 방법론을 제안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에, 오늘 그 그때 당시에 그때 제주도에서의 그 발표를 그 연구원에 와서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 약속을 하고 왔는데 오자마자 확진이 됐어요. 그래서 자가격리 일주일 들어가면서 까맣게 잊어, 잊고 있다가 아, 뭐 얼마 전에 이제 오늘의 그 세미나를 좀 기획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우리 연구원의 요청이 있어서 아, 때마침 그때 그 발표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이 그 관련 분야에 계시는 연구자들 모시고 어, 이 발표 자료를 공유하면 참 좋은 세미나가 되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첫 번째 세션으로 기획을 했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들었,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뭔가 홀린 듯한 느낌으로 계속 이제 에, 약간은 그래도 아무래도 민간 기업에서 어, 발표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뭐라 그래요, 씨엠 같은 <laughs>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화자찬이 좀 포함된 부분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가령 이 교통량을 이제 추정을 해서 제공을 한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여-, 여태까지는 이제 양만 보여주셨는데 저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차종도 매우 중요하다고 보는데 차종 구분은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궁금증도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과거에 그 오디를 구축을 할 때 뭐 지금 일 퍼센트라 그러셨나요? 보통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아니었나요? 예, 일 퍼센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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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쨌든 상당히 낮은 표본율 가지고 그걸 가지고 전수화해서 그 오디를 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뭐 케이디아이의 예타 에서 뭐 수많은 수조 원이 들어가는 에스오씨 사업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공공에서 어쨌든 데이터를 만들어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에, 공신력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 데이터는 물론 이제 뭐 정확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공신력 하나로 케이디아이에서도 활용을 하고 어쨌든 우리, 우리 사회가 그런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민간 기업에서 물론 정확도는 상당히 높아질 걸로 어, 생각이 되고 어, 그런 데이터를 제공을 할 때 그, 그 공신력을 어떻게 줄 거냐. 이건 이제 데이터의 정확도와는 다른 문제잖아요. 공신력이라는 건. 그랬을 때는 지금 그 김지영 본부장님이 계시지만 이제 어쨌든 현재 우리나라의 그 교통 디비는 한국교통연구원에서 생산을 하는데 통신사들이 교통 디비 구축의 파트너로 참여를 해서 같이 하는 건 저, 저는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런 부분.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게 교통 카드, 카드 데이터, 카드 데이터, 대중교통 카드 데이터는 저희가 이제 오디 구축할 때 제공을 받잖아요. 무료로. 그런데 통신 데이터는 저희가 사야 돼요. 근데 그것도 뭐, 어, 아주 국소적인, 음, 경우에 한해서, 어, 그리고 그 가격이 어, 수천만 원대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 이 데이터 거버넌스 얘기가 있지만 공적 목적을 위한, 음, 사업에는 어쨌든 데이터를 오픈하고 파트너가 돼서 참여를 해서 데이터 구축하는데 통신사가 기꺼이 어떻게 보면 사회의 기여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런 역할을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그 차종은 한번 나중에 좀 답변을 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 부 세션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대단히 지금 입이 간지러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좌장님께서 가능하시면 마이크도 한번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